안녕하세요. 이것저것 다 하는 남자 이한식입니다. 오늘은 산양삼 씨앗을 파종하려고 이렇게 나왔어요. 이 씨앗은 금산에 살고 있는 동생이 개갑된 씨앗을 저에게 이렇게 많이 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파종을 하려고 가까운 야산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나무는 심은 지가 저희 부모님께서 사십 년 전에 심었는데 나무가 벌써 이렇게 자랐어요. 비록 쓸모없는 야산이지만 잘 활용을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보다시피 제가 이렇게 줄 쳐놓은 부분은 삼 년 전에 제가 산양삼 씨앗을 뿌려서 지금 올 봄에까지 잘 자라고 있는 걸 봤습니다. 아, 내년에도 잘 자라면 좋겠고요. 어, 좀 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면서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는 예, 도라지 씨앗도 뿌렸고요. 잔대 씨앗도 여기 산에다가 뿌렸고, 어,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좋은 점이 뭐냐면요, 특히 토질이 좋아요. 보슬보슬하고 예, 산양삼 자라기에 아주 적합한 그런 토질 같습니다. 그리고 햇빛도 적당하게 들어오고요. 어, 겨울에는 양지 쪽이라서 조금 따뜻한 그런 편입니다. 그리고 오후 햇살이 들어오지 않고 오전까지만 해도 햇빛이 들어오면서 이 나무들이 그늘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산양삼들이 잘 자라는 그런 환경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한번 씨앗 파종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개갑이 되면 씨앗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렇게요. 씨앗이 안에 있는 내용물이 보일랑말랑하게 이렇게 보리처럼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이렇게요. 이게 개갑입니다. 산양삼 씨앗을 그 파종할 때는 예, 장갑을 사용하는 것보다 맨손으로 하는 게 조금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장갑으로 하면 아무래도 둔하거든요. 감각이 좀 둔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조금씩 잡고 호미로 이렇게 고랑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렇게 너무 깊게 심지 마십시오. 너무 깊게 심지 말고요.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면서 하나씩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살짝 덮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겨울이 되면 낙엽이 떨어지니까요, 보온도 되고 좋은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 사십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또 이렇게 고랑을 이렇게 이렇게 파고요.
그렇게 심어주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한 개씩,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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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뭐 두 개씩 뭐 이렇게 들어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씩 띄어서 어, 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이렇게 살짝 덮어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띄워서 이렇게 파주는 거예요. 부엽토가 썩었기 때문에 거름도 되고요. 좋은 점이 많네요. 그리고 이 산에는 보면 두더지가 굴을 잘 파고 댕겨요. 그래서 굴을 이렇게 낙엽을 조금 걷어내고요. 예, 두더지 굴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예, 두더지 굴이 있으면 발로 밟아서 흙으로 채워야 됩니다. 안 그러면 푸석푸석하면, 어, 이, 그 산양삼들이 자라는데 조금 부담을 느낄 것 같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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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씨앗이 작기 때문에 잘 안 보이죠? 콩보다 조금 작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하면 금방 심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년 봄에 새싹이 잘 나오겠죠? 너무 깊게 심으면 발화가 잘 안됩니다. 제가 자, 작년에도 한번 해봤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호미로 요렇게 요렇게 파서 뭐 요렇게 간단하게 요렇게 갈수록 이제 좀 넓어지죠. 요렇게 요렇게 하고요. 제가 씨앗을 몇 개를 갖고 오겠습니다. 이 정도면 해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씨앗이 아마 천삼백 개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글쎄, 산양삼 씨앗이 그냥 좀 비싼 걸로 알고 있고요. 한 알에 한 오십 원 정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네요. 예, 오 년, 오 년, 칠 년, 십 년 후에는 오십 원짜리가 이만 원도 될 수 있고 삼만 원도 될 수 있고, 십 년 넘으면 그보다 훨씬 가치가 있을 거라고 그래 생각이 들어요. 또 손님이 오면 접대용으로 이렇게 좀 드리고 그러면 제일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제 세월이 좀 많이 걸리죠. 세월이 많이 걸리지만 어차피 세월은 가는 거고요. 또 나이도 먹게 되고 노후에 또 힘없고 이랬을 때 뭐 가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 지금 이게 파는 것만 보여드리고 마무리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 좋다는 걸 꼭 보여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땅이 좀 물빠짐이 잘 되는 곳에 그래 심어 주십시오. 그러면 더욱 좋습니다. 요 정도 띄우면 뭐 이십 센티미터 그 정도만 띄워도 아무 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조금 부실한 녀석은 두 개씩 심어 주세요. 너무 써먹게 심으면 나중에 또 섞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불편한 점도 있어요. 심을 때 이렇게 하면 섞어주지도 않고요. 여기서 그러니까 약 삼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넓이가 되네요. 그리고 이런 곳에는 또 풀이 자라지 않기 때문에 풀 매줄 필요도 없고요. 또 비료도 줄 필요도 없고 그냥 세월 속에 그냥 내버려 두기만 하면 됩니다. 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보십시오. 어, 제가 이렇게 줄을 쳐놨죠. 어, 줄을 이렇게 쳐놓은 이유는, 어, 사람이 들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줄을 쳐놨습니다. 뭐 시골 사람들은 바빠서 산에 다니는 분, 다니는, 다니는 분도 없지만, 어, 그래도 외지에서 못 모르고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면 줄을 쳐놓으면, 아, 이곳에는 약초 재배하는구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곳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또 외지 사람들이 이, 여기 촌에 또 이렇게 방문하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요즘에는 그래요. 산양삼 재배하시는 분도 많고 지금 이십 년 이상 꾸준히 하시는 분도 많아요. 예, 그런 사람들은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많이 알죠. 지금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가 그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처럼 우수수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소리 들리, 들리시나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래요. 예, 낙엽도 거의 다 떨어지고 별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예, 촬영 마치고도 이 주변에다가 낙엽을 예, 걷어내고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많이 심었는데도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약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낙엽 치우고 뭐 또 나무 가지 걷어내고 기타 등등 뭐 이렇게 하면 조금 시간이 걸리겠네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laughs> 두더지 굴, 그거는 발로 이렇게 밟아서 단단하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퍼석퍼석하면 발아되는데 아마 지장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산양삼 씨앗을 파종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